검은 색깔에서 엄청 조그맣게. 바쁜 걸 끝내고 돌아왔습니다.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양 조절하면서 오십오 후반을 유지를 했고요. 오십사 후반으로 가는 작업을 쳐보겠습니다. 어? 이거 전에 광고했던 클렌즈 주스인데 오늘 하루만 먹으려고요. 음! 하루에 네 번 먹고 내일부터 식단을 다시 해볼게요. 배고픈데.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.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어. 이건 처음인데 맛있을려나? 응? 이것이 뭐냐 하면 어제 처먹었던 마라로제 샹궈가 많이 남아가지고 <laughs>
원래 같은 음식 연속으로 안 먹는데 너무 많이 남으니까 자꾸 생각이 나서.
그리고 크림새우도 두 개 남았어요. 이것도 먹을 거지롱. 양심상 현미 귀리 곤약밥이고요.
행복은 눈앞의 행복이었다.
아, 너무 배불러. 이거 전에 밍글스에서 이 애사비 사탕 보내주신 게 있어가지고 이거까지만 먹고 오늘은 안 먹을 겁니다. 그러면 식사 시간이 여덟 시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 다시 도전. 헬스장 갈라 했는데 못 갔어. 똥을 너무 많이 싸가지고. 이거 전에 베노코에서 보내주셨던 오트 스콘 돌릴 거예요. 돌리는 동안 차전자피 하나 더 먹어줄게요. 유산균은 먹었습니다.
이 예쁜 접시에다가 그릭 요거트 백 그램. 살이 빠진 건가? 뭔가 날씬해 보이는데. 서울에서 소개했던 옷인데 좀 큰 감이 있어서 스몰로 바꿨거든요. 좀 짧긴 한데. 유후. 여기에 커피까지 있으면 딱인데.
음. 그릭 요거트에 단백질이 있고 이것도 좀 있어가지고 단백질 한 이십은 될 것 같은데?
음. 이거 하나 먹어줘야겠다. 미친. 강아지를 안고 담배를 핀다. 지금 씻고 와서 밥을 돌리고 있고요. 원래 고구마랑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애호박이 있어가지고 밥으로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애호박덮밥이 그렇게 맛있다며요? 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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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란. 처음 시도해보는 건데 맛이 있길 바라며 탄산수에 애사비랑 같이 먹겠습니다.
알룰로스 안 넣어도 되겠는데? 음, 약간 달다. 나쁘진 않아요. 음. 아, 왜 이렇게 운동 가기 싫지 요즘? 화, 수, 목, 금 사 일째 안 갔어. 정지시킬까봐요. 다음 주에 또 가는데 통으로. 네, 근손실. 음. 음.
제가 마이크를 써버렸는데 음질이 굉장히 별로인 게 아쉽습니다. 지금 시간 될 때까지 또 알차게 폭삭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약속이 있어가지고 친구 공연을 보러 갑니다. 한 시 공연이거든요. 공복 시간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먹고 가거든요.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비 안 온다고 했잖아. 카페에서 간단하게 먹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커피를 마시긴 했는데 배가 살짝 고프네요. 가서 식단 조금 하면 될 것 같은데. 집에 왔는데 나가요. 정통집 갈 거예요. 그냥 먹고 싶었어. 맛있게 먹겠습니다.
Whiplash, whiplash,
진짜 어쩜 이럴 수가 있는지. 그리고 쿠팡이 왔는데요. 이걸 또 시켰습니다. 전에 다른 구독자분께서 땅콩버터를 추천해주신 게 있었는데 그걸 제가 공부하는 걸 봤는데 시켜야지 하고 까먹었어요. 난 진짜 바보야. 원래 먹던 게 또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도 백 퍼센트 땅콩이거든요. 성분 차이가 많이 안 나기도 하고 이게 가성비가 정말 좋거든요. 오백 그램이라. 그래서 이것만 한 다섯 통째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사과. 사과가 다 떨어져서 먹고 싶어가지고 시켰습니다. 최소 주문 금액 때문에 콩국물도 한번 시켜봤거든요. 이게 당이 없고 단백질도 백 그램당 사 정도? 고단백 소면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시켜봤습니다. 꼬마 사과여서 엄청 조그만하거든요. 한 번 먹을 때 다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처음 뜯었으니까 섞어줄게요. 이제 좀 잘 섞이는 것 같은데? 오랜만에 등장했으니까 입더핏 더블 초코 맛을 먹을게요. 오랜만에 이렇게 먹겠습니다.
음, 사실 배가 아직 안 고픈데 그냥 먹어요. 음, 되게 기분 좋고 취하니까 또 이 차를 가고 싶고 막. 다이어트 할 땐 절대 취하면 안 돼요. 이성을 잃어버려. 다이어트 할 때 이성 잃으면 답이 없어요. 계속 먹어. 음, 뭔데? 음.
음. 까치가 너무 쫑쫑쫑 귀여워, 귀여워. 항아리가 화장실을 너무 많이 가시는 게
응? 시리얼 먹는 거.
죽 시켰어요. 죽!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반만 먹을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부스트랄까. 타노스 캐시 피나온 같은 나 얘기를.
한 다섯 개 먹었어요. <laughs> 망했어. 이럴 거면 죽을 왜 먹었어? 이걸 머리 잘랐네? 유후. 음, 음. 그치? 찡한데?
음. 음, 음, 음. 와인은 술이 아니야.
십삼 도야.
맥주가 몇 도지?
삼 도.
어? 소주가 십팔 도? 이십 도? 십칠 도. 꽤나 높은데?
응.
음, 로제.
그래가지고 학점 안 받고 배우하면서 회비 내면서.
와, 대박.